두려워서 시도도 못하는 공포증형. 이런 노래가 있대요. 가수 요조가 피처링한 015B의 노래인데 처음만 힘들지. 여기엔요, 손을 잡는 거 처음만 힘들지. 이 노래 제가 몰라갖고 불러드릴 순 없고 <laughs> 뽀뽀하는 거 처음만 힘들지. 사랑한단 말 처음만 힘들지. 같이 있잔 말 처음만 힘들지. 한번 시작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왠지 어렵지 않아. 아마 가장 어려운 순간이 처음일 거라고 하셨는데요. 무서워서 공포를 느끼고 연애를 한 번도 안 해봤다고 해서 상대방이 날 무시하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대요. 그리고 헤어지고 나면 친구로라도 못 남을 텐데 정말 사귀는 게 맞을까라고 하면서 이런 부질없는 질문과 걱정들로 시작도 못하는 분들이 있대요. 처음부터 연애를 잘하는 사람은 없겠죠, 뭐든지. 그래서 이런 분들이다. 내가 두려워서 시도도 못하는 공포증 형이다 라고 하시면 모든 경험은 다 나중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별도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해요. 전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안목도 기를 수 있으니까요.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좋은 사람 있으면 연애 유튜버에 많이 나와 있잖아요. 친근감을 가질 수 있게 서로 말을 트고 친해지는 과정을 가지신 다음에 정말 나랑 잘 맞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사람도 나에게 호감이 있다라고 하면 연애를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인생 짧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도전해 보세요.